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엔 광산 키우기라는 게임을 하면서 한번 즐겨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들어가고 시작하죠. 광산 키우기, 다른 말도 있는데 일단은 광산 키우기라고 치면 나옵니다. 제가 지금은 좀 못하는 편이어서 못하네 이런 거 놀리셔도 되는데 너무 심하게 놀리시지 마시고요. 이것들 아예 돈을 안 모으고 있었구만. 응? 일단은 이 맵에서 나가서 원래 맵으로 광산 들어가기. 빰빰빰. 제가 원래 하던 맵입니다. 포스터를 써주고 지금 돈이 많으니까 일단은 이렇게 올려준 다음에 돈이 많으니까 계속 써, 계속 써. 내릴 줄 알았어. 56까지만 올리고 됐다. 그렇지. 됐어. 그 다음에 돈을 계속, 얘네들은 끝나지 않는 게임에서 돈을 계속 모아요. 계속. 레벨을 좀 더 올려야겠네. 돈을 많이 모아요. 여기서 막힌단 말이야. 얘 둘 못 먹는다고. 그러니까 안 그래도 이렇게 많은데. 일단은 얘네들을 계속 올려가지고 이렇게 수를 늘려가지고 하는 게임인데 돈을 많이 얻어야 돼요. 지금 얘네들은 올릴 수 있지만 이런 애들을 못 올려서 원정을 완료시켰대. 그럼 오케이 오케이 원정 이게 좋은 것 같네. 됐어. 그 다음에 연구는 뭐죠?
와, 돈 많이 든다. 땅 사는데 돈이 많이, 많이 들긴 하지. 여기도 많이 드네. 일단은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계속 전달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돈을 많이 얻으면 계속 땅을 파가지고 계속 끝이 없어가지고 여기가 끝인데, 일단은 이렇게 점점 땅 이렇게 반짝반짝해지죠. 들어갈수록 돈은 많이 주고 그래가지고 이 게임이 조금 재밌어요. 재밌어. 재밌는 건 맞는 말이죠. 일단은 1레벨이니까, 그리고 이게 이 정도 되네. 그럼 얘를 옮기면은 돈이 되겠죠? 안 되나? 안 되네? 여기까지 하면은 돈이 될 것 같네요. 아, 근데 여기서 막히니까 되게 심각하게 얘는 벌써 톤이라고요. 얘 너무 좋아가지고 얘가 얘 레벨을 좀 올려야 될 것 같네요. 됐다. 조금 더 많이 얻을 수 있게 됐죠. 얘도 좀 올려야 될 것 같으니까 152레벨까지 올렸습니다. 되게 걸리네. 됐어. 이렇게 조금씩 많이 할 수 있게 되니까 꽤 괜찮은 것 같네요. 이제 어디까지? 여기서도 막히네. 그죠? 응. 얘 벌써, 와, 심각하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번. 계속 올리고 있죠, 돈을. 근데 저는 그걸 계속 쓰고 있죠. <clears throat> 계속 써가지고 이렇게 오, 돈까지? 오케이. 많이 먹을 수 있게 됐네요. 조금만 더 올리면 될 것 같은데. 한번 쓸까요? 사용. 쓰지 뭐. 근데 뭘 주는 거지?
두 배를 주는 건가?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돈이 계속 들어오고 있어요. 조금 빠른 것 같기도 하고 느린 것 같기도 하고. 한 번 더 올려주지. 올릴 수 있다. 됐다. 그 다음에 얘네들을 좀 올려야 될 것 같고, 얘를 50렙까지 올린 다음에 밑에 얘를, 아니다, 얘를 먼저 해야겠다. 얘는 50렙, 얘는 50렙, 그 다음에 얘는 10렙까지 올리게. 얘는 10렙까지 올렸고, 얘를 50렙까지 3개 올려야 돼요. 그러려면 돈이 많이 필요하겠죠? 얘까지 써야겠다. 와, 많이 갖고 오네요. 점점. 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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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쓰고, 이렇게 쓰고. 됐다. 이렇게 얘네들을, 이게 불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좀 더 애들이 운동을 열심히 해요. 첫 번째 거 보면 엄청 열심히 하잖아요. 이 160레벨까지 올렸으니까, 된다. 하나, 둘. 아, 한 번이 안 돼. 아, 심각해. 되게 심각해. 와, 한 번이 안 돼. 와. 심각해. 와, 심각해. 한 번이 안 돼. 와. 한 번만 더 하자. 한 번만 더 하면, 올릴 수 있네? 알았어. 얘도 3명이 됐죠. 얘는 아직 2명이고. 얘를 일단 해주고, 얘는 더 올릴 필요가 없으니까, 이렇게 해서 올려주고, 70렙까지 올려준 다음에, 80렙. 좀 더 올릴 수 있네? 됐어. 얘를 90렙까지만 올리고, 일단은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소개해서 이런 게임이 있다 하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뭐야, 이렇게 끝내? 이렇게는 안 해도 됩니다. 됐다. 90렙. 네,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이 광산 키우기라는 게임을 하면서 놀아봤는데요. 이것보다 잘한 게임, 이 게임을 저보다 잘하는 사람들은 조금, 뭐라고 해야 되지? 이 광산을 많이 얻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봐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안녕!